법이 있으면 지켜야 합니다. 법관이 말을 하면 그게 따라야 합니다. 법은 육 개월 내에 재판을 하도록 하고 있고 재판장은 다음 달에 변론을 열겠다. 큐알코드 이미지 파일도 살펴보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재판장을 법원 행정처장으로 발령, 발령하면서 재판부를 교체해버리는 그런 만행을 김명수 대법원장이 저질렀습니다. 재판장이 김상환이 법원 행정처장으로 가더라도 그가 재판을 진행한 기록들은 남아있고 그가 말한 말은 남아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 국민을 구속시킬 수도 있고 국민에게 재산, 재산권 이행을 명할 수도 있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원이 스스로가 뱉은 말을 저버리는 것은 법치주의 국가에서 절대로 용납될 수 없습니다. 재판 길, 그 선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라고 하지 않더라도 재판부는 육 개월 내에 판결을 선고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일 년이 지난 지금 다시 재판부를 교체해서 다시 재판을 진행하려고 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폭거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 무뢰배가 아닌 대법관이라는 사람들이 그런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주권이 유린된 부정선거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날 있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일들에 대해서 재판부는 재판을 빨리 하지 않고 계속 기피하고 있습니다. 법관이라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 변호, 소송 대리인들이, 변호사들이 문서도, 문서로서, 말로서 많은 설명을 했고, 그리고 법원에, 어, 설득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수긍을 했습니다. 그들이 약속한 것을 빨리 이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둘러서 더 이상, 어, 지체하지 마시고 이 재검표와 관련된, 어, 각종 그 큐알코드 검정이라든지 이미지 파일 조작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그 관리, 투표 관리관 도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철저하게 살필 수 있, 있도록 빨리 재검표를 그리고 재검표를 위한 검증기를 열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 어, 탄핵에 대한, 어, 세미나가 있었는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은 언제까지 하라는 게 없어도 심지어 두 재판관들이 해임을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박한철 헌법재판소장이 일월 이십오일 날 삼월 십사일 이전에 재판을 하겠다라고 해서 서둘러 추진을 했었습니다. 그런가 비교하면 우리 사일오 부정선거 재판은 너무나도 명백하게 지연하고 있고 이는 뭔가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들은 이제 알 만큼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진실을 감추지 말고 빨리 진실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이 쳐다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경욱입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시간 내에서 와주신 여러 어, 유튜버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어, 어렵게 일 년 만에 재판이 열렸었습니다. 육 개월 안에 모든 재판을 종료해야 하는, 완전히 완결시켜야 하는 법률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도 하고 있지 않다가 일 년 만에 지난달 십오일, 사월 십오일, 지난해 사일오 총선이 있은 일 년 뒤에 드디어 한 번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그 재판, 우여곡절 끝에 열린 그 재판에서 그들은 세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첫 번째, 재검표를 꼭 한다. 두 번째, 사상 최초로 포렌식, 디지털 포렌식이 포함된 재검표를 하게 될 것이다. 세 번째, 한 달 안에 준비하는 이 검증을 위한 길을 다시 한번 열 것이다. 재판 한번 열겠다고 약속을 한 것이죠. 그 약속의 일자가 지난주 금요일로 지나갔습니다. 약속을 어긴 지 일주일이 됐습니다. 약속을 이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주일째 지금 서초동 대법원 앞에서 목이 터져라 어, 재검표와 재판 속개를 어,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있습니다. 그러자 한 통의 서면이 날아왔습니다.
서면.
이 피고와 원고가 원만히 합의를 할 경우에 재검표를 할 것이다. 그런데 그 재검표의 방법이 수검표가 될 것이다. 단순 수검표 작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입니다. 그들이 약속을 해놓고 그것을 휴지장같이 구겨버렸습니다. 그렇게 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재판을 통해서 이야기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저 녹음까지도 남기지 않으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때 어, 문수정 변호사가 아, 요구를 했어요. 우리 변호인단이 요구를 했습니다. 이, 어, 녹음을 해서 남겨야 되겠다. 그래서 녹음이 되어 있습니다. 녹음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한 약속을 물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들은 이제 준비 기일을 다시 한번 열길 바랍니다.
저기서 얘기했는데 좀 늦네.
검증을 위한 기일을 한번 다시 열고, 아, 그때 약속한 대로 디지털 포렌식 간단합니다. 우리들은 다 준비한 게 있고 큐알코드를 한번 읽어보자. 큐알코드를 읽어봐야 하겠다. 왜 큐알코드를 봐야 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정부가 생긴 이후 이래 선거가 있었을 때마다 이 선거가 잘못됐습니다 라는 소송들이 있어 왔습니다.
무선거기 하는 거 난 공개되는 거네. 그러니까 찍는 게 아니고 삼천 명한테 날라가.
소송이 있을 때마다 재검표는 있었습니다. 육 개월 안에 모든 절차를 마쳐야 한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그 재판의 길이를 보면 평균을 하면 삼십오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삼십오 일은커녕 우리는 일 년이 넘게 지금 씨씨티비도 없는 곳에서 표가 보관되고 있습니다. 이런 표를 다시 한번 까겠다고 했더니 모든 사람들이 미친 짓이라고 합니다. 바꿔놨어도 수백 번을 바꿔놨을 그 표를 다시 세면 어떻게 하느냐, 무슨 필요가 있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의 장치를 요구하는 것이 큐알코드를 읽어보겠다, 그 원리를 내놓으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못하겠다고 하고, 또 하나의 서면이 나온 게 있는데 민유숙 대법관이 보냈습니다. 너희들이 약속했던 대로 일억 팔천만 원을 내지 않기 때문에 이제 포렌식이고 뭐고 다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일억 팔천만 원이 많은 돈이기는 하지만 일억 팔천만 원 때문에 우리가 그 검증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고 한 게 아닙니다. 백사십 일이나 걸린다. 백사십 일 동안 그 저 시간을 잡아먹겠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이거를 재검표하고 이 저 포렌식을 하겠다는 의지가 전혀 없겠구나라고 우리가 저 분석을 하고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그것은 받아들이지 않겠다. 일억 팔천만 원이 문제가 아니고 백사십 일 동안 우리가 당신들한테 시간을 줄 수가 없다. 이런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서 그 재검표를 못하는 것, 이 소송을 재판을 하지 못하는 것이 다 이 민경욱이 돈을 내지 않기 때문이라는 그런 헛된 이야기 사람들에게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하늘 아래 다 밝혀질 것입니다. 벌써 우리가 서면으로 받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고 그 시간을, 서면을 낸 시간도 옛날 옛날의 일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대법원은, 대법원 판사들은 정의가 무엇인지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 없을 때 이것이 정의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대법관을 저스티스, 정의라고 부릅니다. 이준석이 얘기했습니다. 오늘 이준석이 뭐라고 했느냐? 아니, 부정선거는 없다고 자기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부정선거는 없었어도 부실선거는 있었던 게 아니냐, 이렇게 여지를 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 괴담을 퍼뜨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다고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을 위해서 있는 사람들이 대법관입니다. 당신들은 얘기해줘야 됩니다. 무엇이 진실인지를 얘기해줘야 됩니다. 예, 대법관 여러분들의 본연의 역할을 해줄 것을 우리는 강력히 요구하고 그 우리의 뜻이 관철되는 그날까지, 관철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결코 물러서는 일이 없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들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시고 저에게 심었던 기대를 꺾지 말고 끝까지 우리들의 이 관철, 우리의 뜻이 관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